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간 철 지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해요. 저희 IVE의 노래가 ETA라는 노래가 있어요. 저는 이 IVE의 ETA라는 노래를 듣고 설마 이 내가 아는 ETA가 진짜 IVE가 불렀는 ETA가 맞는가라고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이 선박에 쓰는 그 ETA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선박에 쓰는 ETA, ETB, ETC, ETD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있는 ET는 외계인 ET가 아니라 Estimate Time of를 말하는 거예요. Estimate Time of. 저희가 예정된 시간, 뭐 예상 시간, 이게 ET예요. 그러면 이제 A, B, C, D만 알면 되잖아요. 이제 A, B, C, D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Arrival이에요. Arrival. Arrival은 명사로 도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TA는 Estimate Time of Arrival. 그럼 ETB는 뭐겠어요? 똑같이 Estimate Time of Berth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berth는 이게 형용사예요. 그래서 berthing 요게 명사더라고요. 그래서 Estimated Time of Berthing 요게 ETB예요. 그럼 ETC는 뭔데? 자, 저는 처음에 ETC는 cargo complete인 줄 알았어요. 이게 ETC는 뭐 하역 종료 이런 거거든요. 정확하게 알아보니까 completion, Estimated Time of Completion 요게 ETC더라고요. 그리고 그럼 ETD는 뭔데? ETD는 ETA의 반대말이에요. 출발이에요. Estimated Time of Departure예요. Departure. 이렇게 오늘 ETA, ETB, ETC, ETD를 알았어요. 혹시 IVE의 노래를 들으면서 이 ETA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오늘 한번 ETA, ETB, ETC, ETD가 뭘 의미하는지 한번 알아봤으면 합니다. 이렇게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